네, 반갑습니다. 네, 연초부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리더스 포럼이 오신 분들이 어, 투자도 기대하고 있고 또 저희들도 좋은 어, 기업을 만나고자 합니다. 저는 그 개인투자조합의 이해하고 이제 사례 잠깐 말씀드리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십 분 동안 빨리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 저는 그 엔젤 클럽부터 시작해서 전문 엔젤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 여기까지 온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개인 투자자들 우리들의 생각은요, 어쨌든 우리가 투자해서 뭔가 성장이 되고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모르는 게 이제 우리가, 어, 엔젤 클럽부터 개인 투자자부터 쭉 왔던 것 같아요. 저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고민됐던 게 뭐였냐면, 아니 나 혼자 이거 투자해야 되나? 이게 그림 보면 안개전국이 아니라 구름이더라고요. 산 위에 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정말 어느 기업에 내가 투자해야지 잘 될 건지, 어떻게 해서 정말 우리가 이런 곡선을 가지고 투자 회수를 해서 돈을 벌지가 가장 관건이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기업 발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도대체. 그래서 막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laughs> 책을 걸르기도 하고 많은 기업이 저한테도 보면 엄청 많은 사업계획서 이메일로 보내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 봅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만나는 거는 어떻게 기업 발굴할 것이 항상 고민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조합을, 어, 처음 만, 이천십삼 년 그때 처음 만나서부터는 만들고 나서 일 년을 조합 활동을 하기, 돈은 있는데, 투자할 돈은 있는데 투자할 기업을 찾다가 일 년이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가장 불만이 많았을까요? 우리 투자 조합의 조합원들이 도대체 당신 뭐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도 출자를 했기 때문에 이걸 마음대로 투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회수해야 되고 그 이익을 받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어떤 개인 투자자들을 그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또 여러분들도 우리 또 같이 조합해서 투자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그 이제 이거죠. 개인 엔젤 투자 이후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라는 게 이제 question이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오랫동안 창투나 이쪽에 금융 쪽에 일을 했기 때문에 exit하는 방법은 알지만 많은 엔젤 투자 저희 주변에 보면 미니멈 얼마 투자했는지 아십니까? 이천십이 년 매칭 펀드 할 때 규모를 이렇게 보면 최소 이억을 투자하고 매칭 펀드 이억에서 사억을 해주는 것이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수업료를 많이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 디폴트는 되지 않았지만 그때 당시에 투자했던 기업이 매칭 펀드 이억에서 사억이 내려갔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회수할 단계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빨리 오 년 이내 아니면 삼 년 이내 이런 회수 목적을 갖고 있는데 거기는 사억을 투자하다 보니까 이 매출이 최소 사십억에서 오십억 넘어가든가 아니면 어떤 이유가 되든 자체적으로 회수하려면 어, 굉장히 어려운 어떤 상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정말 투자를 하면 할수록 점점 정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옆을 보니까 새로운 제도 생기고 새로운 거는 막 여기 뻥 뚫려 있는 것처럼 막 투자가 원활하게 일어나게 생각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제 투자는 이게 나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니라 내가 전문가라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뭔가 합쳐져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점점 갈수록 뭐가 문제라고요? 어, 제 지갑이 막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저도 나름대로 있을 만큼 있다 생각했는데 지갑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누구한테 혼나요? 제 아내한테 막 눈초리가 막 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빨리 돈을 벌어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건 뭐 그냥 투자하는 곳이 이상한 어떤 곳, 뭐 잘, 여태까지 막 사십 개 정도 됐는데 디폴트 된 건 아직 없어요. 근데 이제 <laughs> 잘 이제 점점 이, 저도 이제 지갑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제 사무실도 좋은 데서 제 건물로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월세 내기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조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이 와요. 유혹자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 개인투자조합을 하면서 투자연계 알앤디 멘토링, 멘토링 과제가 있어요. 그게 이억 지원, 벤처캐피탈협회에서 지원했던 게 한 이억 정도 됐었는데, 제가 이제 잠깐 그 회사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 그 회사가 아닌 다른 사람이 저한테 유혹을 하는 거죠. 내가 이거 조합에서 투자를 해주면 원금은 뒤로 해서 돈을 돌려줄게. 그러면 그 알앤디 멘토링 과제 그 매칭하고 이거 이억하고 뭐 해가지고 이런 유혹을 많이 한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사채업자들 같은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대법 뭐 모르겠어요. 어떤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이 오는데 우리 그 전문 엔젤 투자, 엔젤 투자자들은 굉장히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떤 형태로 마-, 만들어놨냐면 정책 만들 때 어떤 이상한 거 하면 형사고발이 다 돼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최근에 뭐 구속된 사람도 있고 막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기 기업도 있고 투자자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진정한 투자를 하고 그, 그 투자를 받고 기업을 성장하는 것이 아까도 우리, 어, 이 감사님 말씀하신 네트워크이거든요. 뭔가 이상하면 네트워크 일어날 수가 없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클럽 회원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거였던 것 같아요. 저희도 엔젤 클럽이 한 백여 명 있는데 새로운 투자 방법을 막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제는 대세가 아니라 엔젤 클럽도 있, 투자자도 있고 그 다음에 전문 엔젤 투자자도 있지만 그들이 모여가지고 전문가들도 아니면 개인 투자자 모여가지고 조합을 만들어서 움직여서, 움직여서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어, 방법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개인 투자 조합이 벤처법에 의해서 저는 이제 걱정을, 지갑 걱정을 이제 안 해요. 왜? 백분의 오만 저 출자하면 제가 지피가 된 거예요.
개인 투자 조합원이 돼, 아니, 뭐 집행조합원이 돼서 운영을 하게 돼 있어요. 이게 저는 굉장히 어려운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제는 지갑을 막 이렇게 막 열었다 닫았다 고민할 게 아니라 <laughs> 어느 정도 많이 그 자금이 있다는 걸 많이 생각을 해서 그 마음이 많이 기쁘고요. 자, 그래서 개인 투자 조합 요건 자체가 예전에는 이 초, 투자 총액 이억이었어요. 근데 좀 일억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졌고요. 그다음에 한 구좌에 그 백만 원 이상, 저희는 한 오백만 원 구좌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가장 납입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존속기간이 오 년이기 때문에 한번 납입을 하면 오 년 동안 자금이 묶여 있는 데 있어요. 근데 많은 제가 지방을 다니다 보면 어떤 분들이 요즘 저 조합원 가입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근데 자기가 <laughs> 자기 기업에 투자하기를 되게 그거 절대 안 되고요. 그런 어떤 어려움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이, 그 이천십삼 년 그때 만든 게 뭐냐면 일월 만들 때 이 열, 열다섯 명 조합원을 그래서 다들 소득공제 다 받아, 받았고요. 어, 펀드매 이억, 그 다음에 평균 투자가 오천만 원인데 네 개 기업 지금 엔에프씨 기술, 어, 기술 같은 경우는 이미 회수 임박. 왜, 왜 기다렸냐면 삼 년을 기다렸어야 돼요. 저희 조합은. 왜냐하면 양도세 안 내잖아요. 저희가요. 비과세고요. 그래서 삼 년 정도는 우리 회원들한테 이렇게, 어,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플랫폼 서비스, 그 다음에 핀테크 일부 엠앤에이 하고 기능성 화장품을 이렇게 네 개 기업을 오천만 원씩 초기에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제가 그 다음에 뭐가 바뀌냐면 제가 자랑 좀 좀 할게요. 제, 이 보세요. 보통 일억씩 쭉 가다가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삼천만 원씩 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기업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저는 상환전환 우선주를 한 번 한 적이 없어요. 왜? 아, 투자자답게 그 아주 클래식하게 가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어, 기업을 보니까 상환전환 우선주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이자놀이 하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부채 늘어나고. 그래서 저희는 나름대로 그 기업도 여러 가지 있지만, 어, 개인 투자 조합을 하다 보니까 소액을 저희가 삼천만 원 이상을 투자하게 됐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하나도, 단 하나도 디폴트 된 적이 아직 없고요. 그래서 우리 조합원, 개혁 투자조합 조합원들이 다 전문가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한, 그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스물세 개가 됐는데, 이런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저희가 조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면 일 단계에서 그 국내, 국내용이죠. 그런 기업이 발굴이 되면 저희가 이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를 했고요. 또 글로벌하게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지금 어 뭐 청명대학 교수님 말씀하신 그런 트렌드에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면 차라리 초기에 해외 쪽에 현지에 있는 파트너랑 같이 공동 투자하는 거를 지금 보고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기업 발굴은 저희들이 저희 accelerating 프로그램이 아니라 다른 쪽에 있는 많은 accelerating 프로그램에서 top five 정도 드는 기업을 일 차적으로 먼저 보고 저희들이 그 지속적으로 초기서부터 그 기업을 그 쫓아서 어떤 어떤 그 성격을 가지고, 아까 분명히 말씀드린 건 뭐냐면 사람을 보는데 저희도 사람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제가 <laughs> 바란다고 말씀을 십 분 지나간 것 같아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